또 이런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믿음 안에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물론 믿거나 말거나 한국말도 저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언어라는 것이 사실 우리가 그냥 쉽게 사용하고 말하며 혹은 또 표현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안에 우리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정신이라든지 또 그 안에 사실은 영적인 것들이 다 함께 담겨져 있고 포함되어 있다고 말하기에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한문도 가만히 보면 정말 물론 갑골 문자라고 또 상형 문자라 하여 이렇게 보이는 대로 눈에 또한 뜨이는 대로 그것을 의미를 붙여서 말을 붙인 말이 바로 이 한문이라는 말의 또 뜻이기도 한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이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간구하는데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의 그 은혜의 풍성함은 과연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에베소 1장 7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속량 곧 죄사함을 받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극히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에서 속량이라는 말에 한문을 보니까 이 속자를 보면 한문으로 되어 있으니 제가 사실은 잘 준비를 못했지만 조개 패자에 그리고 팔매자가 함께 붙여서 만들어진 말이 바로 이 속자라는 말입니다. 당시에 그 조개 패자는요, 당시에 사실 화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돈이 없을 때에는 왜 이게 조개 껍질을 돈 대신 활용해서 그것을 화폐로 삼아 사용했던 그러한 옛날 사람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 조개 패자는 반드시 돈과 연관되어 있고요. 또 그 조개패 바로 옆에 붙어있는 한물은 바로 살매가 들어있는데, 그런데 이 조개를 가지고 즉 물건을 판매하고 매매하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무엇을 목적으로 이것을 매매를 살고 파느냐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이란 바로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떠한 물건의 값어치와 혹은 또 물건의 값을 결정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즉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물건의 가치 또 물건의 가격은 자기가 매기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남에 의해서 매겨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대속하다 혹은 속량하다는 말을 영어로는 redeem이라고 얘기하는데, redeem은 돈을 주고 되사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구속 혹은 구원, 대속이라는 말의 의미인데, 이 말의 또 다른 어원은 보면은 노예가 자기의 그 몸값을 지불하고 주인에게서 돈을 주고 사는 것을 바로 대속 혹은 속량하다라는 뜻이고 영어로는 redeem의 뜻이죠. 그런데 노예에게는 사유재산이 없습니다. 자기가 자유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의 이 몸값을 지불해야, 그래야 자기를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노예는 자유시간도 없고 사유재산도 없어서 자기를 스스로 돈을 주고 살 수 없으니 누군가 돈이 있는 사람이 자기를 대신하여 자기의 몸값을 대속하고 나면 그러면은 그제서 자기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대속하다 혹은 속량하다 혹은 구속하다라는 그러한 말의 의미를 가질 수 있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 즉 대속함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장 7절에서도 역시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명령을 다음 세대 가운데 반드시 여러 세대에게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증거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에 그 은혜의 풍성함을 주신 대상이 있는데, 첫 번째 보니까 7절에 보니까 1장 7절에 보니까 바로 우리가 혹은 우리는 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죠. 우리는 바로 모든 성도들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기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어주신 그 대상은 바로 모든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것을 믿고 예수를 신하고 영접한 사람에게는 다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 구원의 대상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우리가 또한 그 은혜를 깨닫게 된다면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그리고 순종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중요한 것은 두 번째는 바로 그 구원의 주체인데요. 1장 7절에 있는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생각하고 기억해야 할 것은 과연 누가 우리를 구속했으며 또한 우리에게 대속의 이 은혜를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느냐라는 것을 생각해 봐야 할 텐데, 그는 바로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구속의 은혜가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 안에서 우리가 이 구속의 은혜를 입은 것을 깨닫고, 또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는 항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너는 열매를 많이 맺고 그리고 내가 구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분명하고 확실한 은혜의 말씀을 잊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 안에서 세상에 있는 물질과 혹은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쫓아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며 또한 그 은혜에 우리가 붙들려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가 먼저 예수님 안에서 살고 있는 일을 돌아보고 결단하며 우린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구속의 동기인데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구속해 주셨을까? 무엇 때문에 우리를 이 대속의 은혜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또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대속의 은혜를, 즉 독생자 예수의 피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가 어떠한 행위나 혹은 또 어떻게 우리가 잘한 것들에 의해서 혹은 또 올바른 일을 행한 것에 의해서 우리의 공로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선물이며 은혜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과 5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그 피값으로 대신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그 피값으로 사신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이며 선물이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노아의 방주의 사건을 기억하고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시고 명령하십니다. 노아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방주를 짓습니다. 그런데 방주를 지은 기간이 얼마입니까? 120년입니다. 120년 동안이라 방주를 짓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땅을 물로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런데 120년 동안이나 홍수는커녕 많은 비가 잘 내리지도 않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사는데 크게 지장 없이 잘 살아갑니다. 그런데 유독 노아만 하나님께서 홍수를 심판하시겠다고 말하며 방주를 짓고 있습니다. 분명 사람들이 노아는 미친 사람이라고 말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노아가 어떻게 120년 동안이라 이 방주를 지으며 그리고 사람들의 온갖 그 비난과 조롱을 받으며 이 120년을 방주를 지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노아의 믿음 때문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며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창세기 6장 8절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 은혜로 말미암아 노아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갖게 되었고, 이 은혜로 말미암아 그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짓고 있다라는 겁니다. 노아의 의지, 사람의 의지였다면 아마 분명히 그는 수도 없이 방주 짓는 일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멈추고 그냥 끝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 은혜의 풍성함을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노아가 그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을 따라 방주를 끝까지 짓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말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아니요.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해 보면 우리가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지 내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그 은혜의 풍성함이 더해지는 이 귀한 은혜가 우리의 믿음의 고백 가운데 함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은 구속의 이 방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량되고 대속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세상의 방법으로, 나의 노력으로, 나의 행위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구원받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귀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는 바로 생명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피를 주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이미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죄의 노예가 되어, 사단의 노예가 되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내 스스로 혹은 또 나의 능력으로 혹은 나의 행위로 우리가 나의 모든 죄값을 대속하여 내 스스로를, 자기 스스로를 자유함으로 또한 구원함으로 이끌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 대속의 사건, 속량의 사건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함을 얻고 자유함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아는 사람, 이 은혜, 대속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아는 사람의 모습이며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죄송하지만 성경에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후대에 있는 혹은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고백하며 표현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롭게 여기셨다는 말씀이 창세기 15장 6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운 건 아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로마서 12장에서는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이었느냐? 아니요. 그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결코 설 수 없다라고 사도 바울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하나님의 구속의 이 피값의 사건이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아니면 우리는 결코 구원함을 얻을 수 없는, 스스로는 자유함을 얻을 수 없는 그러한 노예이며 영적인 죄의 백성인데, 우리가 예수님의 피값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그 은혜의, 하나님의 은혜의 출발점이며 또한 시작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닫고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과 능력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 그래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계시록 4장 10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머리에 면류관을 쓰고 있는 24장로들이 물론 대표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다 공통적으로 보이는 행동의 모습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자기가 썼던 면류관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말씀입니다. 면류관은 영광을 의미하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바라보고 또한 너무나 귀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 면류관, 하지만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그 면류관을 다 벗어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쓰고 있는 면류관이 물론 하나님께서 씌워진 영광의 면류관이지만 하나님 앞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또 부끄러워서 쓸 수 없다라는 그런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과연 내 면류관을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그저 하나님 앞에 나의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어쩌면 모습이고 또한 우리의 신앙일 것입니다. 그렇다고 헌신과 수고와 애씀과 봉사가 의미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나의 행위로는 나를 자랑하며 내놓을 것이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이 은혜의 풍성함을 깨닫는 성도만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매일마다 죄와 욕망 속에서 우리는 늘 번민하며 혹은 또 영적인 전쟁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늘 나의 겉사람과 속사람이 싸운다고 고백하면서도 그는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때 바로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역사들이 날마다 일어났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따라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나를 대속해 주신 이 주님의 속량의 은혜를 따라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며 또한 이 7월 한 달도 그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우리는 보혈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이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며 또한 온전케 하시고 또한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으로 우리를 늘 항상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이 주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이 7월 한 달도 풍성하며 넉넉하며 아름답고 또한 주님의 은혜를 늘 고백함으로 감사함으로 그리고 순종함으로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